오늘은 다시 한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분차트 보는 방법. 자, NHN KCP 이것도 20선 위에서 12,600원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됐는데 이런 건 좋은 거예요. 내일까지 가져가도 돼요. 그리고 무조건 풍산홀딩스는 더 사야 돼. 아까 거기서 책을 못 받았다. 지금은 더 질러야 돼. 왜냐면 분차트가 지금 이렇게 쓰잖아요. 대신에 이제 20선이 이렇게 내려갔기 때문에 매수는 44,500원에서 지금 여기 베스에서 매수를 해야 돼. 그러면 일단 오늘 물리질 않아. 아까 여기서 사면 더 베스트고. 그죠? 자, 그 다음 M83은 오늘 코스닥이 오후에 안 좋아지면서 예상대로 지금 이렇게 흘러내렸어. 제가 사라는 범위는 지금 여기야. 예, 근데 일단은 오늘 물릴 수도 있다 했어. 거래량 자체가 터졌어. 일봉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거는 적절하게 사야 되는데 계속 지금 현재로서는 살 필요가 없어요. 분차트가 깨졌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하트 제일 많이 누른 거 SBS 좀 봐봐요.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분차트가 일단 이렇게 됐다가 흘러내렸죠. 근데 정확하게 오후 장세에서 지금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치고 날아가기 시작하죠. 이거 너무 잘 산 거야 지금. 베스트한 거야. 알겠죠? 어떤 느낌인지. 그죠? 지금 하나하나 지금 짚어드리는 거야. 콜마홀딩스 지금 내려가고 있죠. 이거 사면 안 되죠. 좀 줄여야 되죠. 자, 그 다음에 GSE 지금 전쟁주인데 좋아. 분차트가. 자, 대성에너지 좋아. 이제 알겠죠? 그럼 대성이 없어. 좀 사도 돼. 분차트가. GSE 사도 돼. 그죠? 자, 그 다음에 오리온홀딩스. 이거는 지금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일단 세모네 분차트가. 근데 일단 잡아. 자, 어저께 선취매 다시 한번 했던 플리토. 이건 줄이거나 아니면 선취매 이하의 비중만 해야지. 이거 지금 사면 안 돼. AI 왜냐면 코스닥 무너지고 있어. 난 안 보고 있는데도 알겠어. 지금 봐. 코스피 마이너스 같고 코스닥도 지금 전쟁 때문에 마이너스 가고 있어요. 아마 좀 불안해 지금 시장이. 마음 AI 이것도 이제 지금 어저께 제가 첫 사라고 했던 데가 24,500원인데 아무튼 이거는 지금 현재 일부 이거는 좀 잘 버텨야 돼. 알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마지막 글에 도움 되고 계신 분들만 한번 하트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만 접근하고 타점을 모르면 절대적으로 막 코롱 봐라. 코롱 봐, 코롱, 예, 코롱 봐. 코롱도 이거 지금 사실은 더 사야 돼. 아까 거기서. 근데 지금 지주회사 코롱은 그냥 버텨야 돼요. 코롱은 전회원 매집주 코롱은 코롱 급등, 전회원 매집주 코롱 급등 보유 중입니다. 지주회사. 그럼 코롱도 지금 급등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뭐야, 풍산홀딩스도 급등하고 있어. 그러면 일단은 내일쯤에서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봉 차트야. 요 오리온도 내일 급등 나올 수는 있겠다. 근데 이제 뭐냐면 분차트가 이거는 아리까리한 거야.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차트가 우선시 뭘 더 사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한번 다들 하트 한번 눌러보시고, 그죠? 여러분들 교육이 되게 중요하죠. 이런 교육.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아까 김 대표가 뭐 코스닥에 M83 좋다고 했으니까 이거나 더 사야 되겠다 이렇게 되잖아요. 직장인들. 바쁘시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는 여러분들 회원 녹음 파일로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가져가고 더 사고 아니면 좀 줄이고 요거에 대한 내용을 마지막이 중요하거든요. 오늘 같은 변동성에서는. 목요일날. 그래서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지금 여러분들에게 올려놓도록 하겠고요.